신포국제시장. 네, 골목이 두 개예요. 여기랑 저 앞에 골목. 근데 저 앞에 골목이 먹거리가 많아요. 여기가 끝나는 지점이에요. 원래 입구는 이제 저쪽 반대편이고, 예. 여기도 벌써 줄 서 있네요. 여기는 이제 만두집, 공갈빵, 계란빵, 찐빵, 산동만두? 사람 되게 많다. 여기서 먹는 게 아니라 포장해서 가는 데인데 이렇게 줄이 많이 서 있네요. 여기는 에그타르트 맛집. 오. 요것도 이제 사람 많이 먹긴 하는데 야채 치킨, 튀김옷이 야채 있어서 아, 매장에 식사 가능하네. 닭강정. 여기 사람 좋네. 여기 아직 안 열었네. 타코야끼 파는 집이. 오늘 화요일. 정기 휴무야? 여기가 이제 원조 제일 유명한 닭강정 집이거든요. 근데 오늘 안 해. 임시휴업이야. 아, 왜 하필 임시? 오늘. 여기 먹고 가는 것도 줄 서야 돼요? 아, 그냥 들어가면 돼요? 일단 여기는 닭강정만 파는 데고, 닭강정, 프라이드, 네, 대짜, 중짜, 순살. 닭강정 중짜 하나 먹을게요. 여기 키오스크 주문이라 주문하고 올게요. 잠시만요. 나왔다. 감사합니다.
나머지는 다 셀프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저 이거 다 셀프라서 준비 좀 해올게요. 네. 잘 먹겠습니다. 저번에 먹었던 데가 원조고, 여기는 그 다음으로 사람 많은데 근데 엄청 시끄럽다.
맛있다. 어, 이거 맛있는데? 저번에 먹었던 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그 저는 치킨무보다는 이거 양배추 케마 샐러드. 치킨은 이거랑 먹은 게 더 맛있어. 아, 그래도 맛있다. 이것도 매콤하다. 네, 청양고추. 네, 달달해요. 닭강정이라서 달달한데 좀 끝맛이 살짝 매콤한. 전 그래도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뭐. 원래 그 신포 여기 이제 신포시장에 닭강정집이 제일 유명한 데가 있어요. 근데 거기가 임시 휴업이라서 그 옆에로 왔는데 여기도 맛있네요. 여기 옛날에 학생 때 많이 왔었어요. 근데. 고등학교 때. 엄청 뭐 20 몇 년 전이야.
근데 먹기는 순살이 편한데 뼈가 더 맛있어요. 닭이. 네. 뼈 닭강정이 더 맛있는데? 먹기는 순살이 편하지. 그리고 이제 그 닭다리살 좋아하는 사람 있고 뻑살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. 골라 먹을 수 있잖아. 순살은 근데 거의 대부분 이제 부드러운 살이니까. 이게 한 마리 양은 아닌 것 같고 반 마리보단 많아요. 와.
근데 나는 그 100원
이게 혼자 먹기 중짜가 양이 딱 적당하네. 마지막 한 조각. 아, 매콤해.
잘 먹었습니다. 깨끗하게. 배는 부르죠. 여기가 지금 중짜리 먹었어요. 찬누리 닭강정.